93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형질 가에서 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H, 나는 R, 다는 T에 의해 결정된다. 각각 H, R, T는 우성이다. 그 다음에 가의 유전자와 나의 유전자 중 하나만 X염색체에 있다. 가나 중 하나만 X에 있고 그 다음 다는 X염색체에 있고 열성 형질이래요. 그럼 가나 중에 하나랑 다랑 같이 X염색체 위에 있고 나머지 하나는 상염색체 위에 있겠죠. 일단 가계도는 뭐 1에서 9에서 가와 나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것이고 A를 제외한 나머지 1에서 9 중 3, 6, 9에서만 다가 발현되었대요. 그렇단 얘기는 아까 전에 우리 다가 열성 형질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가 발현된 친구들이 열성이다. 그러니까 HRT, T prime을 가진다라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체세포 한 개당 H의 DNA 상대량은 1과 A가 서로 같다. H는 가에 대한 얘기니까 가라고 적어둘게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일단 가계도에서 가랑 나 중에 어떤 게 X염색체 유전이고 어떤 게 상염색체 유전인지를 먼저 구분을 해볼 거예요. 먼저 가를 상태를 한번 볼게요. 일단 조금 한눈에 안 들어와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4명이 가 발현된 사람인데 만약에 가가 성염색체 유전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가가 X염색체, 그러니까 성염색체 유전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만약에 2번, 그러니까 까만 애들이 발현된 친구들이 열성이라면 지금 2번을 보면 엄마가 열성인데 아들인 6번은 열성이 아니죠. 그렇단 얘기는 색칠된 친구들은 열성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반대로 색칠이 안 된 하얀색 애들이 정상인 애들이 열성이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번에는 7번이나 4번을 보니까 뭐 7번을 보면 딸은 열성인데 아빠인 3번은 다른 형질이 나왔죠. 그러면 이번에는 7번도 열성이 아니겠네요. 정상도 열성이 아니겠네요. 그죠? 그렇단 얘기는 가는 X유전이 아니다라는 얘기겠죠. 가는 상염색체 유전일 것이다. 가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그 다음에 뭐 하려고 했지? 일단 가는 상염색체 유전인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냈는데 우리 밑에 조건을 한번 볼게요. 체세포 한 개당 H의 DNA 상대량은 1과 A가 서로 같대요. 지금 우리가 H가 상염색체 위에 있다라는 것까지 알아냈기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DNA 상대량을 똑같이 들고 있다면 똑같은 형질이 발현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1번이랑 A는 똑같이 1번이 정상이기 때문에 A가 여자더라도 정상 여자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A는 정상이다. 왜냐하면 상염색체 유전인데 DNA 상대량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6번이랑 A가 둘 다 정상인데 정상인 부모 사이에서 9번 새로운 형질의 자녀가 태어났죠. 그러면 똑같은 형질의 부모 사이에서 새로운 형질의 자녀가 태어났다는 얘기는 이 자녀가 열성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가가 발현된 친구들이 열성이다. 가는 상염색체 열성 유전이다. 그래서 가가 정상보다 열성이고 그러면 가는 H'이고 정상은 H를 가지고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 나머지 부분들도 한번 채워볼게요. 일단은 색칠된 애들은 전부 다 가를 띄고 있으니까, 가를 발현했으니까 H', H'을 가지고 있겠죠. 9번도 H', H'. 그다음 나머지는 전부 다 발현을 안 했기 때문에 H를 하나씩 다 들고 있을 거예요. A도 아까 정상인 거 알았으니까 H를 하나씩 들고 있겠죠. 그 다음에 2번의 자녀들은 H'을 하나씩 가져야 될 것이고, 그 다음 9번의 엄마니까 A도 H'을 하나 가집니다. 그 다음에 3번의 자녀인 7번도 H'을 가지고 4번도 이거 몇 번이니? 8번한테 H'을 줘야 되니까 가지겠죠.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DNA 상대량은 1과 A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A가 HH'이면 1번도 HH'이겠죠. 요렇게 하면 이제 가는 완성이 되었고요. 우리는 또 얘를 잠깐 방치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잠깐 치워둘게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나랑 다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까 가가 상염색체라는 것을 우리가 밝혔으니까 가가 상이면 나는 당연히 X에 있겠죠. 다랑 같이. 그럼 이제 나랑 다를 같이 볼 거예요. 근데 어차피 둘 다 상염색체, 아니 둘 다 X염색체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남자애들을 Y를 먼저 적어주겠습니다. 1, 3, 6, 8, 9에 다 Y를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는 나를 한번 볼게요. 나도 눈에 잘 안 보여서 한 번만 체크할게요. 자, 이거랑 요거랑 누구지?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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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이렇게가 나가 발현됐는데 보면은 얘는 어차피 우리가 X염색체 유전이다라는 것을 알고 시작했기 때문에 누가 열성이고 누가 우성인지만 나 뭐라 했지? X염색체 유전이라는 것을 알고 시작했기 때문에 누가 열성이고 누가 우성인지만 알아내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색칠된 친구들이 열성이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만약에 2가 열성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엄마인 2번이 열성인데 자녀인 아들인 6번이 우성이죠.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렇다면 열성은 누구다? 색칠이 안 된 친구들이 열성이다. 그러면 1번이랑 6번이랑 9번이 열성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나는 HR, R에 대한 거니까 얘는 정상이 나보다 열성이고 R prime 나는 그냥 R이다. 그래서 얘는 X 열성이다. 아닌데 X 우성이다. 그러면 일단 정상인 친구부터 한번 채워볼게요. 정상인 친구는 R'을 가지고 얘도 어차피 두 개 써야 되니까 위에다가 써줄게요. 그 다음에 6번도 R'을 가지고 9번도 R'을 가진다. 호잇, 호잇, 됐다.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정상이 아니니까 R을 하나 가지겠죠. 그런데 6번한테는 R'을 줬을 거예요. 그다음 5번도 R을 하나 가지고 1번한테서 R'을 받았겠죠. 그 다음 9번의 R'은 A에게서 왔을 것이다. 그리고 3번이랑 8번은 나가 발현이 됐기 때문에 R을 하나씩 가질 것이다. 4번이랑 7번도 R이 발현, 아니, 정, 뭐야 이거. 나가 발현이 됐으니까 R을 하나씩 가지겠죠. 그러면 A의 R'은 4번에게서 왔겠죠. 그 다음 일단 7번의 뒤에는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요렇게까지 하고 이제 우리는 어머 A도 뒤쪽에 아니다. A는 여자애니까 3번한테서는 R을 받았겠네요. 그러면 R, R'으로 적어줄게요. 이렇게까지 하고 우리는 다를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다는 아까 전에 열성 형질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냈기 때문에 3번, 6번, 9번에는 T'로 도배를 하면 되겠습니다. 3번, 6번, 9번은 T'을 다 적었고요. 나머지 중에 남자인 친구들은 다 그냥 T를 가졌겠죠. 그 다음에 얘네를 가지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일단 1번한테서 5번한테로 T가 갔는데 R'이랑 같이 움직였으니까 그 R' 밑에 T를 적어주고 6번이 받아온 R'이랑 T'은 2번한테서 왔겠죠. 그런데 2번은 정상이어야 되니까 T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5번한테 간 R 밑에도 T가 있겠네요. 5번은 TT가 되겠네요. 그 다음 9번의 R' T'은 A한테서 왔겠죠. 그래서 R' 밑에 T'을 적어주고 이거는 4번한테서 왔겠네요.
마찬가지로 4번도 8번한테 그치. 8번한테 R이랑 T를 줘야 하니까 이렇게 적힐 거고, 7번 같은 경우는 일단 3번한테 R을 하나 받아왔기 때문에 T'을 같이 받아왔을 거예요. 그런데 7번은 아까 전에 다가 발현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T를 하나 더 들고 있겠죠. 그런데 그냥 T는 어디서 왔느냐? 4번의 R에서 왔겠죠. 그럼 7번은 RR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일단 우리는 가계도를 다 작성했고요. 기역, 가는 우성형질이 아니라 열성형질이 되겠죠. 그 다음에 A에서 다가 발현되었다. 어머, A를 덜 채웠네요. A는 R, R'이니까 T', T'이 되겠네요. 그쵸? 그렇지. 그래서 A에서는 다가 발현되었겠네요. 다가 발현되었다. 왜냐하면 T', T'이니까. 그 다음 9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에서 다가 모두 발현될 확률. 일단 우리는 저기 상염색체에 있는 것부터 볼게요. 9의 동생이면 얘네 둘 사이에서 태어나야겠죠. 자, 태어나보자 할 뻔했다. 이거 뭐지? 발현돼야 하니까 일단 경우의 수는 HH, HH', HH', H', H'인데 가는 발현되려면 열성이니까 H', H' 요거겠죠. 그럼 4분의 1의 확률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일단 가는 4분의 1이고 나랑 다를 같이 보려면 얘네를 가지고 다시 애가 한 명 태어나야겠네요. 그러면 남동생 여동생 없죠? 그러면 그냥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아빠한테서 R'과 T'을 받고 엄마한테서 R과 T'을 받을 경우 R', T' 받고 R', T' 받을 경우 그 다음에 Y를 받고 R, T', Y를 받고 R', T'. 그런데 나 발현은 large R을 하나라도 들고 있으면 되니까 large R을 하나라도 들고 있지 않은 애는 일단 뺄게요. 얘는 large R 하나도 없고 얘도 large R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다는 발현되려면 T'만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T'만 가지고 있는 둘 다 해당되네요. 그러면 4분의 2, 그러니까 2분의 1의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럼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해서 8분의 1의 확률이 나오겠네요. 4분의 1이 아니라 8분의 1이 되겠습니다. 답은 니은 2번이 되겠네요.